이 기회를 우리 한국교회에 우리 개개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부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말씀 전하는 시간에 졸지 마시고 앞에 있는 사람 힘 빠져요. 눈 동그랗게 뜨고 저는요 목사님 말씀 들을 때 있잖아요. 그냥 눈 내리깔지 않아요. 눈 똑바로 뜨고 목사님 쳐다보면 교회 오기 전에는 그냥 뭐가 이렇게 답답하고 뭐가 이렇게 희미하고 막 이렇게 믿음이 그냥 깔아졌다가도 목사님 똑바로 뜨고 말씀 들으면요 그 어둠들이 다 걷혀요. 그런 목사님 아무나 그런 게 아니고 은혜가 있는 분들, 영성이 있는 분들을 보면 분명히 그런 은혜가 있더라고요. 예. 근데 아무나 아무리 내가 그, 그 은혜를 좀, 그, 그 순간순간 좀 경험을 하려고 이렇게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안 열려서 안 열려, 안 열려요. 들어갈 때나 나올 때나 어둠은 마찬가지요. 근데 정말 깨어있는 목사, 기자님들 이렇게 보면 정말 이렇게 가서 막 힘들게 갔다가도 이렇게 어둠에서 서서히 걷히는 걸 하나님 보여주더라고요. 나중에는 목사님 얼굴이 뚜렷이 보여. 강대상이 환해요. 그런 은혜를 좀 여러분 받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갑자기 찬양하다 이 말씀을 하게 하시네요. 이 말씀 필요했는가요? 했나요? 여러분 그냥 이제 묵상하지 마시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 같이 막 어린아이 같아. 어린아이가 막 부르짖고 그냥 하나님 제가 회개할 것 회개하고 내가 전에는 그 은혜를 하나님 주셨는데 내가 누리지 못했어요. 하나님 나누지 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 이제 이런 다시는 기회가 온다면 전부 어린아이같이 춤추며 찬양하며 하나님 그렇게 예배 드릴게요. 제가 그러면서 요즘 그걸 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냥 이렇게 이거 헤아리고 저거 헤아리고 하다가 그냥 그 순간들을 다 놓쳐버린 것 같아. 그냥, 그냥 헤아리다가 헤아리고 헤아리고 판단하고 하다가 그냥 그 좋은 은혜를 다 흘려버리고 놓쳐버린 것 같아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한국 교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런 영성이 열려지기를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멘.
그럼 다 나오셔서 이제 마지막으로도 시날레 한번 찬양해야 되겠죠. 모두 나오셔서 그냥 군데군데 서세요. 이렇게 넓게 널찍 널찍하게 이렇게 서시면 좋을 것 같아요.